놀러 갈 거예요?
네.
유안이도 놀러 갈 거야?
네.
<laughs> 이안이도 놀러 갈 거야? 네. <laughs> Let's go! 지안아 또 해봐. 원숭이 해봐. 원숭이. 원숭이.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안녕. 이안이 안녕. 와. 우와, 이안이 공. 유안아, 이 공 봐봐. 그 공 갖고 나가면 안 돼. 반짝반짝한다 이거. 저 공 반짝반짝한다. 저 공 이거 봐봐. 반짝반짝.
오빠 지안이도 해줘. 같이 해, 같이. 우와, 물고기 봐. 짱냐 물고기 무서워?
네, 상어 같아요.
어? 상어 같아? 유안아, 물고기 어딨어? 아, 물고기다. 오!
생크림은요?
장이안. 장이안. 어디 왔어? 어, 어디 왔어?
원래
비싸겠지.
아하, 이렇게.
이거는 그거밖에 안 돼. 이거 이렇게 하면 연결하면 저거밖에 안 돼. 저거. 저거밖에 연결 안 돼. 저거밖에 안 된다고 지안아. 그거 안 된다고. 저거밖에 안 된다고. 저거밖에. 그 발은 저거밖에 안 돼. 그거는.
맛있어? 맛있어요?
하지만 위는 다르게. 이제 이번에 새로운 합체를 만들자. 새로운 합체를 만들자.
탕.
얼른 제발.
56,990원. 왜 근데 저건 왜 비싸게 파는 거야?
아니 이거 형아, 형아, 형아. 주세요. 주세요. 놀고 있었는데 왜?
준다, 준다, 줘. 유안아, 형아가 놀고 있었잖아.
주세요.
너 뭔데?
주세요.
이러는 것 같은데?
주세요.
뭔데?
주세요. 으유, 진짜.
진짜.
진짜 욕심꾸러기.
욕심꾸러기.
응.
유안아, 형아가 먼저 갖고 놀고 있었잖아.
에휴, 그래, 형아가 다 갖고 논다니까.
지안이 10일까지 갖고 놀고 유안이 줘.
네.
유안이가 이제 유안이 빌려줘. 10일 됐으니까.
네. 유아는
유안아, 형아가 저 빌려준대, 로버트.
걔는 조금 내가 힘해가지고 미안해.
어, 짱이야. 짱이야. 유안아.
대신 이거 지금 줄게.
유안아, 형아가 빌려준대. 우와. 유안아, 형아가 빌려준대. 갖고 놀으래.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해야지, 유안아. 어, 고마워.
아빠야, 우리 놀고 있을까? 그래, 좋아요.
오오오오. 이거 찍을 게 아니거든요?
짱이야. <laughs> 목욕했어? <laughs> 히히히히. 장이야. <laughs> 엄마 해봐. 엄마. 엄마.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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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건 뭐야? 우와, 팬더다, 팬더. 이안아, 팬더. 팬더 해봐. 어, 팬더. 엄마 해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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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엄마, 엄마. 어휴, 그랬죠? 유안아, 아가, 아가, 아가 이쁘다 해줘. 아가 이쁘다. 까꿍. 까꿍. 뽀뽀. 아가 뽀뽀. 아가 뽀뽀. <laughs> 아가 사랑해 한다. 아가 사랑해. 유안이 사랑해. <laughs> 유안아, 아빠, 엄마,
아빠, 엄마,
딸기,
딸기,
악어,
아가, 아그,
악어, 아가,
아가,
쿵.
꿀,
또 뭐만 할 수 있어?
꿀,
응? 야, 뽀로로 해봐.
뽀,
뽀로로.
아가, 내 파프가 없어졌어.
<laughs>
아가,
아가 어디 있어, 유안아?
아가.
<laughs> 아가 잘 잤어? 해줘.
아가야, 잘 잤니?
응, 잘 잤니? 누가 지안이에요?
나.
누가 유안이에요?
네.
누가 이안이에요?
네.
이안이 누구야?
네.
<laughs>
이안이는 왜?
이안이는 말을 못하잖아. 지안이가 알려줘, 누가 이안인지.
얘야.
얘야. 너가 이안이니? 장이안?
얘야.
어, 너가 장이안이야? 어우, 그렇다.
아, 유자 그거
언니 어디 있어?
반대로 반대로. 거기가 멀리.
유지 안녕.
배 위에 올리고 거기가 손잡이.
짱유안. 짱유안 안녕.
뭔가 약간 용사 느낌이 나는데, 용사. 용사 느낌이다.
솔직히 올라와 이게.
야, 솔직히 받아.
오, 솔직히 던져. 오, 와, 던져, 던져. 던져.
뭐야?
뭐야, 누구야?
불가 공격이다! 공격이다!
공격! 공격!
근데 왜 저래?
장유안! 장유안!
아, 이모 앞에 있으면 어떡해, 지금. 이모 바로 도망갈 거야.
빠빠이!
이모 도망갈 거야.
와!
어, 아니야.
와!
이모 따라다니면 어떡해.
장지안! 장지안! 유안아 졸려? 잘 거야?
이게 3,000원이에요?
와, 지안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나오네.
우와! 오, 안녕! <laughs>
한참 드셔?